아, 힘들다.
왜 이렇게 또 잘 맞는 거야?
자동 백스핀이. 오늘은 leenlee CC. 제가 클럽하우스 내부 보여드릴게요.
안 짧아요.
아, 짧진 않네요.
아니, 이게 보이는 게.
보이는 게 좀 짧아 보이는데 전경이 되게 예쁜 첫 홀 파4입니다. 중앙 살짝 좌측이 좋대요.
언니랑 나랑.
그래도 살았어.
네, 괜찮아요.
내려왔어, 살았어. 땡기는 게 내.
간다, 민이야.
한 지점이고, 길이 되게 길어요. 저는 드라이버 잘 안 맞았는데 지금 106, 190 지점이에요. 오, 엄청 길어. 감사합니다. 조금 애매해요. 180까지 끊어가는데요. 중간에 개울 있는 해저드 있고요. 드라이버 꼭 안 잡으셔도 거리 나시는 분들은 끊어가는 거 추천드려요. 자, 멀리 클럽하우스 보이죠? 너무 예뻐요.
Good shot. Nice야. 네, 아, 좋습니다.
어떡해.
나이스.
안 들어갔는데.
아,
너무 약해. 얘가 좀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른쪽 안쪽.
왼쪽 벙커 오른쪽 보세요. 왼쪽 벙커 오른쪽.
왼쪽 벙커 보이죠, 여기? 왼쪽에 있는 벙커. 여기요, 여기. 요 왼쪽 벙커, 오른쪽 보는 게 좋고요. 역시 파4 홀입니다.
샷.
나도 슬라이스인데?
어, 그래?
치는구나.
네,
왼쪽 날이
완전 백핀 2단 그린. <gasps> 벌써 보여. 2단 그린 보이죠? 이렇게. 내려간다, 내려간다. 짧으면 저렇게 굴러서 내려와요. 자동 백스핀이 <laughs> 걸려가지고.
좋다. 좋아, 좋아. 와, 내리막이 엄청 세구나.
야, 많이 봐야겠다. 나이스. 네 번째 홀 파3입니다. 오른쪽에 해저드 있고요. 캐리로는 100인데 엣지 떨어지면 런이 많기 때문에 95 정도 보는 것도 괜찮다고 하시네요.
Wow, nice.
Nice.
Nice야.
아, 너무 달랬나?
아니야, 아니야.
Nice on이야.
나이스.
오케이.
약해. 그렇지, 언니는 왼쪽이지, 나는 오른쪽이니까.
그치, 어.
Nice. Nice. Nice.
파5 롱홀입니다. 블라인드 그린이에요.
아이고, 샷.
어우, 피니시가 기가 막히네.
네, 아유, 좋아요.
사진에 더 왼쪽 봐야 돼요. 아니, 왼쪽으로 완전히 봐야 돼요.
완전이요?
네, 그쪽으로 봐야 돼요. 우측으로 밀리면 나가요. 아이고.
완전 좌측으로 꺾인 dogleg 홀인데, 오, 이제 그린 보이죠? 페어웨이 굉장히 좁아요. 세컨까지는 조금 넓은데 그린 주변이 살짝 좁은 느낌 드네요. 벙커에 다 갔어요, 언니? 벙커에? 벙커 들어갔습니다. 힘듭니다. 아주. 저 요새 샷이 너무 안 돼요. 그린으로 가볼게요.
Nice out.
그린이 모래가 너무 심해요. 지금 aeration 작업 중인가?
잔디를 티박스는 잘 관리했는데 저 그린은 왜 그런지 참.
여기는 6번째 파3홀입니다. 아, 사인 준대요. 난 사인 주면 울렁증 있어가지고 못 치는데.
거리 115.
아, 갤러리 있으면 너무 싫어. 나 못 치는데.
왜 그래?
<laughs> 큰일 났다.
스타성이 있잖아.
그래요. 자꾸.
그럼 나시 입고 이런 날 대박이지. 그래, 제일 잘 쳤어.
Good shot. 오, 좋아, 좋아. 오!
아, 살짝 짧다.
Good shot.
와, 우들거리는 거 봐.
쳤다.
여기도 평지.
평지 같은 내리막. 어디 보셔야 되냐면 오른쪽에 돌벽 보이시나요?
7번 홀 파5. 오른쪽에 돌벽 있죠?
돌벽 가운데 보셔야 돼요.
아, 돌벽.
돌벽 가운데.
돌벽 가운데 라인 보는 게 좋대요. 여기 보이죠?
네,
그러면 언니
돌벽.
나무나무 사이. 저 뒤에 나무 봐도 돼요.
벽치기.
막 이렇게 원래는 그냥 여기
벽치기.
저쪽 IP 지점이 좋대요.
정면에 보시면 벙커의 오른쪽 보시면 돼요. 벙커의 오른쪽.
Good shot. 벽치기 성공.
밀려.
내려와야 돼.
괜찮아요.
밑에 있어. 오케이.
여기 지금 세컨 지점이고요. 완전히 좌측으로 꺾여 있는 그린이라 아까 티 박스에서는 그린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페어웨이가 저는 생각보다 좀 넓은 거는 같아요. 자, 그린 사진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 홀은 다 걸으면서 홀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그린으로 갈게요. 왜 이렇게 또 잘 맞는 거야?
Nice out.
감사합니다. 아, 모래 봐. 와, 모래 정리를 하나도 안 해놨네. 여덟 번째 홀 파4입니다. 짧아요, 전장.
Good shot.
네. 아, 네.
갖다 줬네.
감사합니다.
내가 드리려고 그랬더니.
계속 이러네.
줄여서 거의 다 감.
아, 힘들다. 역시 포대 그린. 9번 홀 마지막 파4고요. 멀리 보이는 개나리 있죠? 여기 노란색 개나리. 요쪽.
공이 하단 쪽에 들어간 것 같아.
자, 개나리 방향 티샷이 좋고요. 그린이 역시 살짝 좌측으로 꺾여 있어요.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그래도 페어웨이 가운데를 지켰어.
살았어! 마지막 홀 사진 제가 전체 보여드릴게요. 영상. 그린도 경사가 엄청 높죠. 역시 포대 그린이었고요. 좌측에는 벙커가 있었어요. 벙커에 핀 위치가 조금 까다롭죠. 좌측 백핀. 아, 어렵다. 네.
수영이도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받고 쳐야지. 쳐야지, 그냥. 치고 연습해야지.
그냥 빨리 가.
못 넣을 수도 있어, 언니.
언니.
너 여기 파4인데 이거 넣으면 파 아닐걸?
아니, 파 four냐고 내가 five냐고 물어봤지.
파4.
아, 그럼 이거 넣어야 보기야.
그래, 그래서 오케이 줬어.
넣으셔서 보기예요. 네.
넣으면 보기, 오케이. 둘 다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주면 바로 들어가.